엘버트 둘러라는 유명한 화가가 있었습니다. 이 화가는 어린 시절 무척이나 가난했기 때문에 미술 공부를 열심히 하고 싶었지만 학비를 댈 수가 없었습니다. 그는 자기와 같은 처지에 있는 가난한 친구와 만나서 의논을 했습니다. 그 친구는 둘러야, 우리가 도무지 학업을 계속할 수 없는데 이렇게 해보자. 내가 먼저 학교에 가서 열심히 공부를 하렴. 나는 식당에 가서 돈을 벌어 너희 학비를 마련할게. 내가 공부를 마치면 그 다음에 또 내가 나를 위해 도움을 주면 내가 공부를 할 수 있지 않겠니? 라고 제의하면서 엘버트 둘러를 위해 땀 흘리며 쉬지 않고 일했습니다. 그리고 매달 둘러에게 학비를 보냈습니다. 둘러는 친구의 도움을 받아 미술학교를 마치게 되었습니다. 그가 학교를 졸업할 즈음에는 그의 그림도 서너 편씩 팔려나가기 시작했습니다. 둘러가 학교를 졸업한 후 그 친구를 찾아갔습니다. 식당에 도착했을 때 친구는 마침 식당의 한 모서리에서 친구 둘러를 위해서 무릎 꿇고 간절히 기도하고 있었습니다. 주님, 저희 손은 이미 험한 일로 굳어 섬세한 그림을 그릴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. 제가 할 몫을 둘러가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의 영광을 위해 아름다운 그림을 그릴 수 있게 하소서. 옆에서 지켜보던 둘러는 자기를 위해 희생하고 기도하고 있는 친구의 손을 바라보는 순간 자기가 지금까지 보았던 그 어떤 무엇보다 커다란 감동을 받았습니다. 그리고 둘러는 붓을 들어서 친구의 기도하는 손을 스케치하기 시작했는데 그것이 곧 엘버트 둘러의 유명한 기도하는 손입니다.
기도하는 손이 가장 깨끗한 손이요, 가장 위대한 손입니다. 기도하는 자리가 가장 큰 자리요, 가장 높은 자리입니다.